자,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공개된 뉴스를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일본 현지 프리미엄 반다이 재판 소식입니다. 프리미엄 반다이 외판정 이 차 에이치지 그라함 전용 유니온 플래그 커스텀 투 이 차 발송일은 이십오 년 십일월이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이천 엔입니다. 에이치지 건담 나이온 이 차 발송일 이십오 년 십일월이고요. 가격은 삼천 엔입니다. 엠지 이엑스 건담 태스크포스 알파 버전 이 차 발송일은 이십육 년 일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만 오천 엔입니다. 반다이 하비센터 프라모 디자인 인더스트리얼 인스티튜트 뮤지엄 뮤지엄이라서 방문해서 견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입장료가 존재하고 사전 예약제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성인 이천팔백육십 엔, 소인 천백 엔, 미취학 아동은 무료라고 하네요. 이렇게 금형도 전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각종 설정화 사천 채 프라모델이 진열되어 있다고 하는데 요건 좀 징그럽네요. 예. 컬러 커스텀도 가능하고요. 생산 현장도 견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야, 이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에이치지 만다라 건담이 나온다고 합니다. 발송일은 이십오 년 십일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이천육백오십 엔입니다. 다음은 건담베이스 한정 매드 이십오 년 팔월 이십삼일 발매 예정이고요. 가격은 이천이백 엔입니다. 런너는 토라치보다 더 풍성한 것 같아요. 진리의 세트병, 이거 보면 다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에이치지 데스티니 건담 스펙 투 최종 결전 버전의 비교샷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어, 컬러링이 많이 변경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단 관절 부분이 변경이 되었고 빔 쉴드와 빛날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장의 색감이 좀 진하게 변경이 되었네요. 이렇게 정크가 남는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십육 년 상반기 신제품 일부를 공개를 했죠. 네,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지씨 레전드 건담 일월 발매 예정이고요. 가격은 이천팔백 엔입니다. 프로비던스를 건너뛰고 바로 레전드가 나오네요. 최신 에이치지답게 제품은 잘 나온 것 같은데 이러면은 에이치지 세이버 리바이브 기대해도 되나? 에이치지유씨 구스타프 칼 제로제로형 이십육 년 이월 발매 예정이고요. 가격은 삼천오백 엔입니다. 이야, 정말 뜬금포. 엠지에스디 데스티니 건담 이월 발매 예정이고요. 세금 제외 사천오백 엔입니다. 공개된 걸 보아하니 빛날이 포함된 것 같네요. 정확한 건 더 기다려봐야겠지만 엠지에스디 라인업은 후반이 아직까지 없는, 옵션 장난이 없는 라인업이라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빛의 날개 진심 잘 뽑은 것 같네요. 최종 샘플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미 개발이 끝나고 양산 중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나중을 위한 엠지에스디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어, 도입 전 테스트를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엠지 프라모 더블 제타 건담 버카 이월 발매 예정이고요. 가격은 세금 제외 만 천사백 엔입니다. 신규 엠지라고는 하나 기존 것들의 재탕의 조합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에이치지 샤리아 전용 릭돔 이십육 년 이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삼천육백삼십 엔입니다.
에이치지 지쿠악스 엔디미온 유닛 각성 이십육 년 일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이천팔백육십 엔입니다. 아, 진짜 킹받게 생겼네 진짜. 와, 진짜 할 말 없다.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십구 탄 핀판넬 이십육 년 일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천육백오십 엔입니다. 어, 에이치지유씨의 뉴건담 있는 장비를 빼서 쓰라더니 결국 나오긴 하네요. 이제 컬러바리에이션으로 좀 내줘야겠죠? 팔월 삼십일 용산 전자랜드에서 플리마켓이 열린다고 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한 번쯤 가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다음은 이번 주 재입고 예상 리스트입니다. 어디까지나 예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셀레타 머큐리, 에스디, 사스케 델타 건담, 군마, 노부나가 건담 에피온 다크마스크 버전, 군마 나이트 월드, 워록 이지스 건담, 좋은 더블 건담 커맨드 패키지, 에스디엑스 퍼스트 건담, 윙제로 커스텀 이더블유, 더블 건담, 데스사이즈 헬, 뉴 건담, 사자비, 윙 건담 제로, 라이징 프리덤, 에이치지 스타빌드 스트라이크 플라스키 윙, 블랙나이트 스쿼드 루드라, 갤구구 매너스, 붉은 건담, 맨로디, 발바토스 루프스, 엠지 에프 구십일, 건담 에이지 투 노멀, 릭돔 일 점 오, 엠지 디오, 엠지에스디 윙건담 제로 커스텀 이더블유 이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끝.